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소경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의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아이들을 보고 분하여 예수께 말하되 저희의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무엇이든지 그대로 두면 녹이 슬고 고장나고 먼지가 쌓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게 돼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계라 할지라도 그대로 놔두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최고의 좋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만약 그 자동차를 시동을 걸지 않고 운행을 하지 않는다면 그 차는 금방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 아껴둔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고 사용할 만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너무 사용해도 망가지는 거고 놓아둬도 망가지는 것입니다. 물도 그냥 그대로 두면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흐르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깨끗해지는 거죠. 어항의 물은 산소를 공급해주지 않으면, 그리고 물이 흐르도록 해주지 않으면 그 물은 반드시 썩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기가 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전은 그냥 놓아둔 것도 아니고 죄악의 소굴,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으니 얼마나 썩은 냄새가 진동했겠습니까? 얼마나 더러운 악취가 진동했겠습니까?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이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경고하기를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도다. 그렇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천국 문 앞에 서가지고 자기도 못 들어가고 남들도 못 들어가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교회를, 하나님의 전을 죄악의 소굴로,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바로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오늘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찾아오신 날이라는 거죠. 물론 성탄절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러 오신 날은 바로 오늘 거룩한 주일, 바로 이 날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 이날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삼 년 동안 사역하면서 예루살렘을 여러 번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셨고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 환호했어도 소용없어요. 오늘 예수님 맞이하면 안, 맞이하지 않으면 소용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전을, 우리의 영혼을 깨끗게 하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우리의 영혼, 우리의 삶, 삶 가운데, 우리의 몸과 마음, 우리의 영혼 가운데 같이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려면 청소가 돼 있어야 돼요. 깨끗해야 됩니다. 더러우면, 썩은 악취가 나면 예수님이 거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쓰레기장에 코, 예, 도저히 코를 막지 않고는, 숨을 쉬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곳에 여러분 있으라면 있겠습니까? 향기 나는 곳에 가고 싶지 악취 나는 곳에 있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가득한 곳, 악취가 가득한 그런 곳에 계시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문제는 인간적인 청소와 열심만으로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청소를 하면 예, 깨끗해지는 것 같지만 더 무질서해지고 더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도서관에 가면 책이 수천, 수만 권, 수십만, 수백만 권이 놓여 있습니다. 어떻게 정리하는 줄 아십니까? 주제별로 그리고 가나다 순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도서관을 청소 한번 한다면서 책을 한번 정리하면서 나는 크기별로 정리할래. 그래가지고 책을 다 나열해놓고 크기별로 예, 책을 쌓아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나 그거 기분 나쁘다. 나는 비싼 것부터 난 놓을래. 그래가지고 제일 비싼 것부터 앞에서 놓는다면 책을 어떻게 찾겠습니까? 찾을 수 없는 거예요. 책은 주제별로 그리고 주제 안에서도 가나다 순으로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찾을 수 있어요. 그래야 정리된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키 순서대로, 자기 마음대로 가격 순서대로, 자기 마음대로 예, 칼라 순서대로, 뭐 흑백 순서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도서관 아무도 찾을 수가 없어요. 찾아와도 책을 찾을 수가 없다고요. 내 마음대로 청소를 해서는 안 되고 예수님의 뜻과 계획대로 청소할 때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교회를 개혁한다면서 종교 지도자들이나 또는 뭐 연합회, 총회, 노회가 단순히 힘 있는 몇 사람에 의해서 자기 마음대로 청소되고 정리가 되는 것을 이따금씩 보게 됩니다. 이거 정말 큰일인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탄식하셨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대로 청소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정리하지 않은 것들은 다 거짓된 것이고 아무리 깨끗한 것 같아도 정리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이 거하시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 사랑하고 십자가를 묵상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뜻과 계획대로 거룩하게 청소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주에 이어 오늘을 계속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거하시는 교회, 즉 우리 여, 우리가 어떤 영혼을 가져야 하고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을 가져야 예수님이 거하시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떠나십니다. 십칠 절을 보십시오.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왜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예수님이 떠나셨을까요? 더러웠기 때문입니다. 더러웠기 때문에 떠나셨어요. 하나님의 집에, 예수님의 집에 예수님도 거하고 싶었는데 우리 집이 더러워서 도저히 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얼마 전에 뭐 한 아파트가 옆에 아파트 짓느라고 그냥 주차장이 다 무너졌습니다. 예. 뭐 일주일 가까이 집으로 자기 집인데도 못 들어가요. 왜? 언제 무너질지 모르니까. 안전진단이 내려지지 않았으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내 집이어도 더러우면 위험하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집인데도 예수님이 거기 계시지 못했던 거예요. 청소를 하긴 하셨어요. 비둘기, 돈 바꾸는 자들, 속 팔는 자들, 양 바꾸는 자들 다 뒤집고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나 그건 그때뿐이었어요. 예수님이 청소를 하긴 하셨지만 그것은 외적인 것이었고 내적인 영혼과 마음은 각자 회개하고 각자 청소해야 되는데 여전히 더러웠고 여전히 악취가 났고 여전히 악했습니다. 아니, 반대로 청소하시는 예수님을 죽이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며칠 후에 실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는 일에 앞장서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회개하고 돌아서야 되는데 반대로 청소하시는 예수님을 자신들의 돈을 빼앗아가고 권력을 빼앗아가고 자신들의 그 더러운 이권을 빼앗아가는 존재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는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는 걸 보게 됩니다. 회개해도, 회개해도, 제대로 회개해도 그 지은 죄가 만만치 않은데 회개하기는커녕 더 큰 악을 행하니 이 얼마나, 이 얼마나 이게 안타까운 일입니까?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우리를 만나러, 우리를 구원하시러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떠나신다면 얼마나 슬프고 원통한 일이겠습니까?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를 오셨는데 다시 예수님이 떠나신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십자가에 죽으셔서 구원하러 오신 우리 예수님을 쫓아낸다면 우리 인생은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해서 십자가까지도 지신 예수님, 우리 그 예수님 꽉 붙잡고 깨끗이 청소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우리 영혼과 마음과 삶을 준비시켜서 절대 예수님 쫓아보내지 말고 예수님이 떠나가신다 할지라도 예, 정말 손 붙잡고 바지끄댕이 붙잡고 예, 예수님의 그냥 소매 붙잡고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며, 우리 영혼이 그런 영혼이 돼야 되며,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쫓겨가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쫓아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거할 만한 영혼과 교회는 어떤 집이, 집입니까? 첫 번째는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어야 예수님이 거하십니다.
아멘.
기도하는 집, 바로 그런 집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더러운 귀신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영혼에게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귀신이 나가버렸습니다. 그런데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귀신이 나가서 마땅히 거할 곳을 찾지 못하다가 다시 옛날 집이 생각나가지고 기웃거려 봤어요. 그런데 예전에는 예수님 때문에 도망갔는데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그 영혼에 예수님이 안 계신 거야. 예수님 때문에 무서워서 도망갔는데 다시 와서 기웃거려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 그 영혼 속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돌아다니다 보니까 자기처럼 방황하는 귀신들이 많은 거예요. 자기처럼 거할 집을 찾는 사탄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서 몇 명을 더 데려오죠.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더 데려, 데리, 데리고 들어와 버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처음 형편보다 나중 형편이 더 악해져 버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십이 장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님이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 사람뿐만 아니라 이 악한 세대가 그렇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쫓아내셨는데 그런데 그 교회가, 그 영혼이 더 악해져 가지고 더, 더 악한 일곱 귀신이 들어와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혼이 더 악해지고 그 교회가 더 악해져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청소하면 뭐 하겠습니까? 다시 더러워지면 소용없죠. 꼬마 아이들이 있는 집은요, 엄마가 열심히 청소하고 뒤돌아서면 바로 그 뒤에서 또 아이는 예, 온통 다 난장판을 만들어 놓습니다. 예수님께서 청소해 주셨는데 우리가 난장판 만들면 아무 소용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청소해 놓은 거 깨끗이 하려면 다른 방법 없어요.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령님께 도움을 청하면 깨끗해져요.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하려고 하면 그릇 깨뜨리고 내가 하려고 하면 더 엉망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면, 우리 성령님께 도움을 청하면 우리 예수님에게서 성님, 성령님에게서 능력이 임해서 예수님과 같이 청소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예수님과 함께 더러움과 죄악과 모든 악한 것들을 물질 수 있는 능력이 성령님에게서, 예수님에게서 우리에게 예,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는 이겨낼 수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에 있습니까? 악의 영들에게 대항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이지 육적인 싸움이 아니에요. 칼과 창으로 싸우는 게 아닙니다. 걸레로 청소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청소해야 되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싸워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따라서 기도하지 않고는 도저히 그 청소를 할 수 없고 기도하지 않고는 이겨낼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십삼 절 상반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절 우리, 우리 앞부분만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아멘. 어떤 집이라고요? 기도하는 집. 기도하는 집일 때 예수님이 거하시는 것입니다. 소 파는 집, 양 파는 집, 착취하는 집, 더러운 냄새가 나는 집, 이런 집은 예수님이 집이어도 예수님이 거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집? 깨끗이 청소되고 기도하는 집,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는 집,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느 것에 반응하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을 찾아 기도하는 사람들의, 성도들의 기도에 반응을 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라디오를 키거나 티비를 킬 때 주파수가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 나와요. 주파수 안 맞으면요, 아무리 볼륨 키워놔도, 아무리 뭐 수천만 원짜리 티비를 갖다 놔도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주파수가 맞아야 돼요. 주파수가. 예수님하고 나하고 주파수가 맞아야 돼요. 그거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회개하면서 기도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닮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것이고, 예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아멘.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죄를 이길 힘을 주십시오. 기도하면 주파수가 맞게 되고 예수님의 능력이, 예수님의 십자가 그, 그 놀라운 능력이, 보혈의 공로가 나에게 고스란히 쏟아져 들어와서 나도 예수님처럼 능력 있는 사람, 나도 예수님처럼 사탄과 죄악을 이기고 지옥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항상 기도해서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그대로 임하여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먼저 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내 영혼이 깨끗해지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왜? 그 사람들 덕분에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어떤 사람의 전도 때문에, 기도 때문에 내가 예수님 믿게 된 거니까 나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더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저 북한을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 민족을 위해서, 특히 선교사들을 위해서도 또 기도해 줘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런 기도하지 않으면, 예, 기도 외에는 능력이 나타나는 게 없고, 기도 외에는 예수님을 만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초청하는 방법이 없어요.
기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습니다. 왜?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보통 가을에 전도축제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오월 십팔일에 우리가 브이아이피 초청 주일을 마련했습니다. 이번에는 불신 영혼도 뭐 전도하면 좋겠지만 그 영혼이 아니고 이번에는 잃어버린 영혼들입니다. 잃어버린 양들입니다. 믿다가 낙심한 사람들. 예. 교회 다니긴 다녔었는데 이 제대로 안 다니는 성도들. 예. 이런 사람들 초청하는 것입니다. 예. 다니긴 다니는데 또 이게 완전히 랄랄이 신앙으로 다니는 사람, 봉사해야 될 사람이 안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초청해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주도록 우리가 하는, 예, 그래서 브이아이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브이아이피. 예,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만들기 위한 초청주일입니다. 오늘 우리도 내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연약한 성도들을 놓고 이 땅에 저 죽어가는 저 북한 온 세계 영혼들을 위해서, 예, 우리가 기도해서, 예, 나도 예수님 만나고 우리 모두가 예수님 만나고 전 세계 모든 백성들이 다 예수님 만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영혼도 여러분의 가정도 우리 교회도 예수님이 거하시는 놀라운 은혜에 기도하는 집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십사 절 말씀처럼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쳤던 것처럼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의 고통과 눈물과 아픔이 해결되고 우리의 그 고통들이 다 해결되는 놀라운 기적이 우리 가운데 펼쳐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예수님이 거하시는 집은 어떤 집, 집입니까? 그것은 계속해서 거룩해지고 계속해서 깨끗한 집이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더러워지면 예수님 떠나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집이 아무리 좋은 집이라 할지라도 더러워지면, 문제가 생기면, 안전에 문제가 생기면 잘 수 없어요. 떠나야 돼요. 그렇듯 예수님도 한 번 거하셨다고 영원히 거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닮아서 계속해서 거룩해져야 되고 계속해서 깨끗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말이죠. 같은 무리들끼리 모인다는 이야기인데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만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취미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나쁜 의미로 쓰이면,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면 다른 무리들은 끼워주지 않고 끼리끼리만 논다. 그런 의미를 담을 수도 있습니다. 즉 파벌을 만들어가지고 자기들끼리 안 좋은 모임을 만든다는 거죠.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끼리 착취를 통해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자기들끼리끼리 모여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가지고 그거를 뒤엎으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게 됩니다. 회개해야 되고 자신들이 잘못했구나. 아, 우리들이 잘못했구나. 회개해야 되는데 반대로 저 예수 때문에 우리가 부자가 못 되고 저 예수 때문에 우리가 쌓아놓은 거 그거 비난받게 생겼고 저 예수 때문에 우리의 지은 죄가 다 들통나게 생겼구나 이러면서 회개하기는커녕 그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전을 떠나 베다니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베다니가 어디죠? 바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던 그, 그 장소 베다니였습니다. 나사로가 있던 곳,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던 곳, 바로 그 집, 바로 그 베다니로 가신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가깝거든요. 예수님이 거하시는 그 아름다운 집으로 가신 거예요. 하나님의 전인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하나님의 집인데, 예수님의 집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예수님의 집에 거하지 못하고 나사로의 집으로 가신 거예요. 왜? 나사로가 거룩하고 깨끗해졌기 때문에, 마리아와 마르다가 깨끗해졌기 때문에 그 집이 예수님의 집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깨끗한 집을 찾아가신 거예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어느 곳이나 가실 수 있습니다. 한 곳에 머무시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다 깨끗하기만 하면 예수님 그 가정으로 가십니다. 그 교회로 가십니다.
아멘.
그 영혼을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반대로 더러우면 예수님 그곳을 떠나십니다. 그 영혼도 떠나시고 그 가정도 떠나시고 그 교회도 떠나십니다.
아멘. 주여.
더러우면 떠나시고 깨끗하면 예수님 찾아오시고 그리고 영원토록 함께 거하십니다.
아멘.
내가 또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영원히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깨끗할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우리 주인으로 섬길 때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아멘.
옛날 미국, 미국의 교회는 청교도 정신으로 대단한 그 부흥을 이루기도 했지만 백인들만 선택받고 흑인들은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그런 교회도 있었다는 겁니다. 어떤 흑인이 사정상 백인 교회에 들어가려, 들어가려고 했으나 교회 문에서 거절당하고 쫓겨나게 됐습니다. 결국 그 흑인은 교회 밖에서 쭈그리고 앉아 울면서 주일인데도 주일에 예배에 같이 참석하지 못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울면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자기 옆에 오더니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도 저기서 쫓겨나느냐? 나도 쫓겨났단다. 그런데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교회라고 십자가가 세워졌다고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는 게 아닙니다. 더러우면, 악하면, 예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 영혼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 교회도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떠나십니다. 지금도 잘못하면 예수님이 교회에서 떠나십니다. 그 영혼에서 떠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말하는 목사와 중직자들에게서 쫓겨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겉모양만 자랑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세계에서 최고로 큰 교회라고 예수님이 계시는 게 아니에요. 예, 세계에서 가장 많이 모이는 교회라고 예수님이 계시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세계에서 단 하나밖에 없었던 예루살렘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하나밖에 없었던 그 예루살렘 전을 예수님이 떠나십니다. 십칠 절 예수님이 떠나사 어디로 가셨습니까? 베다니, 나사로의 집, 마르다 마리아의 집으로 가셨던 것입니다. 왜? 그곳은 거룩한 곳이니까. 그곳은 예수님을 환영하는 곳이었으니까. 그곳은 예수님 앞에 모든 걸 다 내어놓았던 아름다운 집이었으니까 그곳에 가셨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보면 그 가장 크고 숫자도 많고 부유하고 간증거리도 많았던 에베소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을 받고 결국 첫사랑을 잃어버리, 첫사랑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안약을 바르고 흰옷을 입지 않는다면 내가 교회를 떠나버리겠다. 교회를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그 교회를 없애버리겠다. 예수님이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그 경고대로 결국 에베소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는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나 반대로 빌라델비아 교회, 서머나 교회는 칭찬받는 교회였는데 사실은 그런 교회는 지금으로 말한다면 개척교회였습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가난했고 핍박도 많았고 고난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두 교회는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겉모양이 그럴듯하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이 예수님을 모셔야 되고, 지금, 지금이 어떤 세상입니까? 예, 우리가 세상에서 부귀, 영화, 출세, 성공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왜? 왜냐하면 세상이 말세가 아니고 교회가 말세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이 말세가 아니에요. 그거는 옛날부터 말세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교회가 말세가 됐어요. 교회가 더러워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종, 예수님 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찾아왔던 이 예루살렘 전처럼 지금 교회가 성도들이, 예, 믿는다는 사람들이 더러워지고 타락하고 세속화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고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할 때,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의 거룩을 유지할 때 예수님이 우리 영혼에 거하시고 우리 가정에 거하시고 우리 교회에 거하십니다. 우리 한국교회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떠나시는 겁니다. 우리가 쫓아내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언제나 내 모습 너무나 부끄러워 무릎으로 주님께 기도로 가오니 나 홀로 서 있는 죽은 내 영 깨우사 주님만 나를 세워 내 영 살게 하소서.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계시고 주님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나를 세워주소서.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무릎으로 기도해서 죽은 내 영혼을 깨워달라고, 잠자는 내 영혼을 깨워달라고 기도해서 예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고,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가정에 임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 교회에 임해서 예수님이 쫓겨가는 교회, 쫓겨가는 영혼, 쫓겨가는 가정이 아니라 예수님이 기뻐 거하시는 영혼, 예수님이 기뻐 거하시는 우리 가정, 예수님이 기뻐 거하시는 우리 교회, 예수님이 기뻐 거하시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우리가 성찬을 대하게 될 것입니다. 떡을 뗄 때에 우리의 몸이 예수님의 체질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잔을 마실 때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의 그 혈액형이, 우리의 혈액형이 예수님의 혈액형으로, 예수님의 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쫓겨나가는 영혼과 교회가 아니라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과 교회, 가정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